오늘의 대결은 진격의 거인 사 기에 등장하는 타이버가의 전퇴의 거인과 조사병단 소속의 병사장인 리바이 아커만과의 승부가 되겠습니다. 전퇴의 거인은 타이버 가문의 대대로 내려오는 아홉 거인 중 하나로 크기는 진격의 거인인 에렌과 같은 십오 미터급이며 전신이 경질화로 이루어져 있고 경질화로 신체 보호나 강화 외에도 온갖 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석궁 같은 원거리도 가능하며 경질화한 에렌의 주먹을 맞아도 버틴다거나 잘라버리는 방어력과 힘을 가졌습니다. 흔히 리바이 병장이라 불리우는 아커만 일족으로 거인에게 공포스러울 정도로 강하며 전퇴의 거인을 혼란시킨 미카사보다도 입체기동장치를 더 빠르게 사용하고 여성형 거인을 비롯해 짐승 거인 등등의 수많은 거인을 압도하는 실력을 가졌으며 전투 실력만 좋은 게 아닌 냉철한 판단력까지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전신이 경질화되어 있으며 온갖 무기를 만들어내는 전퇴의 거인과 거인 킬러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전적을 지닌 리바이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?